반갑습니다. 한자를 상식으로 해석하는 세트한자연구소 이권율입니다. 오늘은 세트한자 제298강으로 불화자의 부수로 사용되고 있는 불화변에 대해서 살펴보려고 합니다. 오늘 배울 글자는 한 글자의 중심자와 다섯 글자의 관련자로 구성되었습니다. 먼저 중심자로 사용되고 있는 불화자를 보겠습니다. 이 글자는 불화자의 부수로 사용되는 그런 글자입니다. 이 글자는 불화자의 부수로 사용되면서 글자의 하단에 배치되고 있는 것이죠. 직접 불을 의미하기도 하고 열이나 불의 성질을 표현하기도 합니다. 이런 불화자의 부수를 기억하면서 관련자들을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볼 글자는 김오를 증자입니다. 김오를 증자는 김이 오르다는 뜻이 있고 무덥다는 뜻도 있지요. 김오를 증자를 이미지로 표현해보면 이을 승자에 해당되는 고리의 이미지가 있습니다. 고리를 연결하면 서로 이어지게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불화자에 해당되는 불의 이미지가 있습니다. 이런 두 이미지가 결합된 모양이 김오를 증자여서 김오를 증자가 표현하는 그 김오르는 것은 불을 하늘에 잇는 모양이다 라는 그런 뜻입니다. 사실은 이 불 위에 솥이 있고 그 위에 물이 있어서 물을 끓이게 되면 김이 피어오르게 되는 것이죠. 김이 오르는 그 장면이 마치 하늘에 올라가서 이 불이 하늘에 닿는 것 같은 그런 느낌을 받는 것입니다. 김오를 증자는 잇는다라는 의미의 이을 승자와 불화자가 결합해서 김오르는 것은 불을 하늘에 잇는 모양이다 라고 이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찔증자를 보겠습니다. 찔증자는 찌다는 의미가 있고 증기로 데우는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찔증자를 이미지로 표현해보면 풀초자에 해당되는 풀의 이미지가 있습니다. 식물의 이미지입니다. 그리고 김오를 증자가 있는 것이죠. 김오를 증자를 표현하고 있는 솥에서 김이 오르고 있는 이런 장면입니다. 이런 두 이미지가 결합된 모양이 찔증자여서 찔증자가 표현한 찌는 것은 식물을 증기로 익히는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배추나 무 같은 채소를 이 김 위에 올려놓게 되면 그 야채가 증기의 열기로 인해서 익혀지게 되는 것이죠. 그것을 표현하는 글자가 바로 찔증자입니다. 찔증자는 야채를 의미하는 풀초자와 증기를 의미하는 김오를 증자가 결합해서 찌는 것은 식물을 증기로 익히는 것이다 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이번에는 다할진자입니다. 다할진자는 다하다는 뜻이 있고 극에 달한다는 의미도 있습니다. 다할진자를 이미지로 표현해보면 마침내 율자에 해당되는 마침내 산 정상에 올라간 이런 사람의 이미지가 있습니다. 그리고 불화자에 해당되는 불의 이미지가 있고 그런 명자에 해당되는 그릇의 이미지가 있습니다. 참고로 이 그릇 명자는 빈 그릇을 말하고 있는 것이 아니라 이 이미지처럼 그릇에 뭔가 가득 차 있는 이런 모양입니다. 음식의 그릇에 소복하게 쌓여있는 그런 모양을 표현하는 글자가 바로 그릇 명자입니다. 이런 세 이미지가 결합된 모양이 다할진자여서 다할진자가 표현한 다하는 것은 마침내 에너지가 모두 그릇에 담긴 모양을 표현하고 있습니다. 이 글자는 어떤 사람이 열심히 일을 함으로 에너지를 다 소진하여 더 이상 에너지가 남아있지 않는 그런 상황을 말하고 있습니다. 내 안에 있는 모든 에너지가 쏟아져 내려서 그릇에 담겼다라는 그런 뜻이죠. 그렇기 때문에 내 몸 안에는 에너지가 전혀 없고 그릇에 모두 쏟아진 그런 모양입니다. 이렇게 에너지를 모두 소진한 그런 상황을 표현하는 글자가 다할진자여서 이 다할진자는 마침내 에너지가 모두 그릇에 담긴 모양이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다음 볼 글자는 불길 훈자입니다. 불길 훈자는 불길을 의미하고 연기나 태우다는 의미도 있습니다. 불길 훈자를 이미지로 표현해보면 무거울 중자에 해당되는 무거운 짐을 지고 있는 이런 사람의 이미지가 있습니다. 또 불화자에 해당되는 불의 이미지가 있죠. 이런 두 이미지가 결합된 모양이 불길 훈자여서 불길 훈자가 표현하는 그 불길은 불의 중요한 부분이다라는 그런 뜻이죠. 불길이라는 것은 세차게 타오르는 불꽃을 말합니다. 불을 피웠는데 그 불이 세차게 타오르지 않는다면 그게 불이라고 할 수가 없는 것이죠. 불의 가장 중요한 부분은 불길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세차게 타오르는 불길이 불의 진짜 모습인 것이지요. 불길 훈자는 불의 중요한 부분이 불길이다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없을 무자를 보겠습니다. 없을 무자는 없다는 뜻이 있고 아니하다는 뜻도 있지요. 없을 무자를 이미지로 표현해보면 한일자에 해당되는 하늘의 이미지가 있습니다. 한일자가 지금처럼 글자 상부에 있으면 하늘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삐친 별자에 해당되는 화살표의 이미지가 있습니다. 삐친 별자는 어디에서 어디로 비롯되고 있는 그런 모양을 표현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40, 10자에 해당되는 많은 양의 곡식이 있습니다. 40자는 숫자 40을 의미하는 것이기 때문에 굉장히 많은 양을 표현하는 것이지요. 또 한일자에 해당되는 땅의 이미지가 있습니다. 글자 하부에 한일자가 있으면 땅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아래에 불화자가 있습니다. 불화자를 의미하는 불화자의 이미지가 있죠. 이런 이미지가 결합된 모양이 없을무자여서 없을무자가 표현하는 없다라는 것은 하늘에서 비롯된 것이 전부 땅에서 불에 탄 모양입니다. 물도 무섭고 불도 무섭지만 불은 모든 것을 태워버려서 없애는 그런 성격이 있습니다. 그것의 시초는 하늘에서 비롯된 것인데 그것이 불로 인해서 모두 타버려가지고 아무것도 남지 않은 그런 상태가 바로 없을무자입니다. 없을무자는 실제로 존재하지 않는 상태이기 때문에 금방까지 있었던 것이 불길에 온통 타버려갖고 잿더미만 남아버린 그런 상황이죠. 아무것도 남지 않은 그런 상황을 표현하는 글자가 바로 없을무자입니다. 오늘은 불화자의 부수로 사용되는 불화변을 중심 글자로 한 5글자의 관련 글자를 공부해봤습니다. 오늘 공부한 내용을 다시 한번 정리하면서 이 시간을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불화자의 부수로 사용되고 있는 불화변을 중심으로 한 5글자의 세트한자를 공부해봤습니다. 오늘도 평안하시기를 기도합니다. 감사합니다.